Drop it. TBS FM 현재 상황 문제 파악 맥락에 집중 묵직한 질문 흔들리지 않는 중심의 축 최일구 몸쪽 꽉 찬 돌직구 쇼미더뉴스 세상을 바라봐. 어제의 뉴스가 오늘의 변화 쇼미더뉴스 진실을 찾아봐. 오늘의 뉴스가 내일의 역사 쇼미더뉴스.
꼭 알아야 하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쇼미더 뉴스 전해드릴 분들 소개합니다.
뉴스
뚱커벨 이슈아트케 배종찬 소장입니다.
힘내십시오.
뚱블리 정상근 시사 전문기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첫 번째 쇼미더뉴스 뭐예요?
네, 강대강 맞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윤석열 당선인의 용산 집무실 이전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주재를 했는데 그 회의 결과 윤석열 당선인의 발표 하루 만에 이 청와대가 집무실 이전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국가안전보장회의는 청와대를 국민께 돌려드린다라는 당선인의 뜻에는 공감을 하는데 이 새 정부 출범까지 시간이 너무 촉박한 상황에서 국방부와 합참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 비서실까지 한 번에 옮기는 건 무리한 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특히 오는 4월에 이 북한 김일성 주석의 생일 그리고 한미연합훈련이 예정돼 있는데
4월 10일 날이죠. 북한.
네, 그렇습니다.
일요일 날이네. 4월 10일 날이.
네.
네, 그 시점 즈음에서 이 도발이 굉장히 좀 많았었기 때문에요.
더군다나 또 우크라이나 또 전쟁도 있는 상태고요.
네, 그래서 이전을 하는 과정에서 안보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시간에 쫓겨야 할 급박한 상황이 아니라면 군 지휘부 그리고 청와대도 모두 준비된 가운데 집무실 이전을 추진하는 게 순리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NSC는 국방부와 합참 등 이 군 지휘부의 원래 임무에 충실할 것을 지시했고요. 또 윤석열 당선인 측이 집무실 이전 비용으로 요청했던 이 496억 원의 예비비 국무회의 승인도 일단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 배 소장님, 국무회의 관련된 그 496억에 대한 예비비 어떻게 정말로 상정 안 했나요?
네네.
어떻게 됐어요?
안 됐습니다. 방금 전에 정상 기자가 또 설명을 했는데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 그러니까 용산 집무실 이전에 필요한 예비비는 국무회의, 오늘 열렸던 국무회의에서 아예 상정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되는 건 뭐가 됐냐면 대통령 인수위원회 운영 경비는 약 한 58억 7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지원이 됐습니다.
네.
이거는 승인이 됐기 때문에 예, 요거는 통과되니까 그러니까 인수위원회 운영 경비는 의결이 됐고 용산 이전에 필요한 예비비는 상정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건 통과가 됐습니까? 네. 운영 경비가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때 인수위 때는 제가 기억으로는 22억, 23억으로 알고 있는데 그에 비하면 한 곱절로 많네요.
네네. 예.
네네, 그렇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이 이 격노했다 이런 얘기까지 보도가 되고 있어요.
뭐 아직 아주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아닌데 이번 이제 용산 이전과 관련해서 사실 현 정부에 협조돼야 할 사항들이 상당히 많은 거죠. 왜냐하면 국방부 이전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최고 군 통수권자고 그리고 예산 집행과 관련해서도 현 정부에서 또 통과돼야 되는 사안들이거든요. 이런 게 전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전격적으로 일방적으로 발표가 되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격노했다.
네.
이런 전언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니까 5월 10일 0시 어제 박수현 수석이 얘기한 걸 보니까 5월 10일 0시 1초가 땡 지나면은 그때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안보를 책임져야 되는 거고 그 전까지는 문재인 대통령의 책임이다 이런 얘기 아니겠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인수위는 무조건 청와대는 안 들어간다 이런 입장이에요.
네, 윤석열 당선인 측은 이 청와대의 입장이 나온 뒤에 안타깝다라고 입장을 밝히면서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인수인계 필수 사항을 거부한다면 강제할 방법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부 출범 직후에도 통의동, 그러니까 인수위 사무실에서 국정과제를 처리하겠다라고 했고요. 또 새 정부 출범 즉시 청와대를 완전 개방하겠다라면서 청와대로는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뜻을 재확인했습니다.
유튜브로 머니볼님이 예비비는 산불 지원 같은 데 쓰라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이런 문자를 주셨네요. 자, 배 수장님.
네.
근데 잠깐 좀 청와대에 들어가 있다가 준비해서 다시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많은 사람들이 청와대가 감옥도 아닌데 왜 안 들어가려고 그러느냐 이런 지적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청와대에 근무를 한 적이 있는 유인태 전 의원의 경우에도 의지만 있으면 들어갔다가도 못 나올 이유가 있느냐. 오히려 국민들에게 2023년 5월 10일 날은 나오겠다. 그 안에는 나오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한 1년 정도 아주 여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새 정부가 출범하고 난 이후에 준비를 해도 되는 일이기 때문에 현 정부와 갈등을 빚을 일도 없을 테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윤석열 당선인 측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가면 못 나온다. 들어가면은 나올 그가 매우 힘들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 이 부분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네,
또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일요일 기자회견할 때 공간이 의식을 지배한다.
예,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유인태 전 의원이 자기가 이때까지 숱한 정치 경험이 있지만 공간이 의식을 지배한다는 이야기는 처음 들었다. 무슨 이야기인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근데 들어갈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는 것이 김은혜 당선인 대변인이 아예 발표를 하면서 그랬거든요. 청와대에 들어갈 가능성은 제로다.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말을 돌리기가 참 힘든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랬죠. 네.
근데 5월 10일부터 청와대를 이제 전면 개방하겠다는 게 윤석열 당선인 쪽의 얘기인데, 그러면 5월 9일 12시 전에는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나가라, 짐 싸고 나가라 이런 얘기입니까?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안 그래도 이제 5월 10일부터는 개방한다 이런 확고한 입장이 나오니까 좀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인수위 측은 그런 의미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김은혜 대변인이 오늘 기자들과 질의응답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 5월 10일이 공식적으로 업무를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 상징성을 갖고 책임감 있게 약속을 지키겠다는 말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우리는 무서운 세입자가 아니다라면서 이 주무시는 분들을 어떻게 나가라고 하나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요. 보통 보면 이명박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도 이 뭡니까, 임기 끝나고 나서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좀 나가고 그러잖아요. 다음 날 오후쯤에.
네네.
자, 이 여야 간 충돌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발목 잡기 하는 거다 또는 뭐 대선 불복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주장도 나오고 있고 더 심각한 발언은 문재인 정부가 용산 이전에 대해서 제동을 거는 것에 대해서 역겹다 이런 표현까지도 나왔습니다. 이건 상당히 그래서 지금 용산 이전과 관련된 부분이 신구 세력의 대결이라는 둥 또는 현 정부와 또 윤석열 당선인 사이의 충돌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저는 견해차라기보다는 감정 대결로 지금 치닫고 있다. 그래서 김용현 합동참모본부 작전본부장, 전 합동참모본부 작전본부장이니까 용산 국방부 청사 구조를 잘 알고 있는 인물로 보이는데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 현 정부가 이 용산 이전에 대해서 제동을 걸고 있는 것은 북한 도발에 침묵하던 문재인 정부가 아니냐, 역겹다, 이런 발언을 내놨습니다.
네, 그래요. 이 역겹다고 한 발언이 어떤 내용이에요? 더.
네, 이 김용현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김용현 청와대 이제 이전 태스크포스 팀장이 했던 말인데요. 그러니까 북한이 수십 차례 미사일 발사를 통해서 국민의 안전을 위협을 해왔는데 이 정부는 그때마다 도발을 도발이라 하지도 않았고 또 어떤 안보 위기 상황에서도 NSC 회의를 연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안보 운운하는 자체가 굉장히 역겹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네.
그런데 그게 사실이 아닙니다. 네, 올해 들어서 북한 미사일 도발이 잇따랐는데 이 청와대가 NSC 회의를 계속 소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회자가 이 부분을 지적을 했는데 그러자 김용현 팀장은 이 미사일 발사 위협은 국민들에게 큰 위협인데 문재인 정부는 한 번도 도발이라고 표현하지 않지 않았느냐, 좀 이렇게 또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용산 이전과 미사일의 대응은 다른 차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전하는 것에 대해서 안보 공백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미사일에 대해서 정부의 대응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나 그다음에 인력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질 때에 안보 공백이 생기지 않겠냐, 이 점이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차원 자체가 다른 것이죠.
자, 국민의힘 쪽 인수위 쪽의 이런 주장에 대해서 민주당도 이제 역공에 나섰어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 이제 민주당에서도 지금 이거는 국민 여론에 대해서도 불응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국민 여론도 호응적이지 못하고 호의적이지 못한 그런 상태에서 계속해서 소통 없이 또 협치 없이 밀어붙이기 식으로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것이야말로 소통을 강조했던 윤석열 당선인 국민의힘의 불통 아니냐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보니까 용산 국방부로 이전하는 거에 대한 여론조사 나온 거 잠깐 보니까 이 반대 여론이 한 60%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60%에 육박했습니다.
네,
뉴스토마토가 미디어토마토에 19일, 20일 의뢰를 해서 이제 실시한 조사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조사기관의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한데, 대통령 집무실을 서울 용산에 있는 국방부 신청사로 옮기겠다는 이전 계획에 대해서 찬성 의견이 58.1%는 반대 의견이고요.
네, 반대죠, 반대.
현 청와대의 대통령 집무실이 있어야 된다가 58.1%, 약 10명 중에 6명이었고요. 대통령 집무실 이전에 찬성한다는 의견은 33.1%, 3명 중 한 1명 정도였습니다.
그래요. 네. 자, 정상 기자, 이렇게 되면 여야 협치가 당선인 임기 시작부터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대선 2주 만에 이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지금 강대강 대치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대권은 국민의힘에 있고 의회 권력이 민주당에 있는 상황에서 좀 어느 때보다 협치가 절실한 상황이어서 좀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으로 이 여성가족부 폐지를 비롯한 이 정부조직법 개정도 있어야 되고 또 추경, 또 대장동 특검까지 이 국회와 부딪혀야 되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국민의힘에서는 왜 시작부터 딴지를 걸어서 협치를 어렵게 만드냐 이렇게 민주당의 책임을 돌리고 있고 민주당은 아니 왜 다급하지도 않은 집무실 이전에 속도전을 벌이냐 이렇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인수위 출범과 함께 열흘이 넘었죠, 지금. 네.
네, 2주가 다 됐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온통 국방부 이전이 그냥 블랙홀처럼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슈입니다.
자, 예.
네.
자, 그래도 이제 인수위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좀 볼까요? 어떤 다른 과제 내놓는 게 뭐가 있죠, 정상 기자?
네, 일단 인수위가 출범한 거는 지난주 금요일이니까요. 이제 출범은 얼마 안 됐고 이제 당선된 지 2주가 지났는데요.
예.
당선 2주 만에 지금 이 추경 얘기가 이제 나왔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오늘 통의동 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사무실에서 간사단 회의를 열었는데 이 코로나19로 인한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빈곤 탈출 방안을 신속하게 수립해야 할 것이다 라고 지시하며 2차 추가 경정 예산 편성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난해부터 국민께 말씀드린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보상 방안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어달라라고 했고요. 이 빠르면 현 정부에 추경 요청을 할 수도 있고 또 현 정부가 안 들어주면 정부가 출범하면서 이 바로 준비된 추경안을 국회에 보내는 방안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50조 선거 때는 50조 얘기했었는데 금액도 나왔나요?
아직 금액 구체적인 금액 안 나왔고요. 어제 안철수 위원장이 코로나 특위를 겸하고 있는데 안철수 위원장이 이 현재 상황을 좀 파악하고 또 이제 방안을 이제 마련해 보자 이런 지시를 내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거는 왜 또 제대로 <laughs> 50조 당장 실현한다 그러더니 그거는 또 미적거리고 있는 것 같아요. 금액은. 예.
네, 그래서 좀 아쉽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당선 전부터 이 코로나19 이 소상공인 이제 손실보상 문제를 이제 당선 직후에 이제 바로 추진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 지금 시작하면 이제 언제 되는가 좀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유튜브나 또 댓글로도 많은 청취자들께서 관련된 의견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예. 자, 오늘 윤석열 당선인은 법무장관의 검찰 수사지휘권 폐지를 주장을 했는데 대검이 여기 동의를 했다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상이 됐던 것이 대검은 또 윤석열 당선인과 검찰총장 시절에 윤 당선인이 검찰총장 시절에 호흡을 맞추고 있던 조직이거든요. 그런 만큼 윤석열 당선인의 대선 공약이 뭐냐면 법무부 장관이 검찰의 수사 지휘를 하는 것을 바로 수사 지휘권을 폐지하겠다. 이 의견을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에 대해서 동의한다라는 의견을 대검이 법무부에 전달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법무부 장관인 박범계 장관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반대 의견을 또 분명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과연 이 부분도 어떻게 될지, 그리고 실제 이 법무부 장관의 수사 지휘권도 폐지가 된다면, 폐지 여부가 논의된다면 이것도 법으로 다루어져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
그렇다면 또 여소야대 정국에서 국회를 또 통과해야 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더불어민주당의 협조를 또 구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지난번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 시절에 이 검찰 수사권 지휘권 한번 발동했던 적이 있고 지금 여당의 입장에서는 법무부 장관의 검찰 수사 지휘권은 검찰의 독립성을 담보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엇갈리고 있죠. 네.
자, 정상 기자. 그리고 윤석열 당선인을 청부살인하겠다는 글을 온라인에 쓴 사람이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면서요?
네. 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 그런 글들이 몇 가지가 올라온 것 같은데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겨냥한 이 청부살인을 모의하는 게시글이 올라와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라고 합니다. 여성시대 그리고 덕후 이런 커뮤니티였다고 하는데요. 최근 이 경찰청이 서울경찰청에 내사 지시를 했다고 하고요. 이 서울청 사이버범죄수사 1대가 맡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해당 커뮤니티에서는 이 청부살인 의뢰하면 안 되냐, 10만 명이서 공구하면 안 되냐, 어디에 이제 공구 청구하자, 이런 글들이 올라왔다라고 하는데요.
공구라는 게 공동구매 앱 얘기하는 그런 거군요.
공동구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하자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커뮤니티지만 그래도 이런 건 아니죠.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이 파장이 커지면서 게시물 상당수가 삭제가 됐다라고 합니다.
예. 자, 세 번째 쇼미더뉴스 배 소장님 뭐죠?
네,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 선거입니다. 민주당의 사령탑은 누가 되느냐?
네. 누가 돼요?
저도 모르죠. <laughs> 네, 이제 콘클라베 방식의 말 그대로 입후보 절차가 없는 교황을 선출하는 방식을 통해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인물은 꽤 많이 됩니다. 4선의 안규백 의원, 3선의 김경협, 박광온, 박홍근, 이원욱 의원 등이 이제 거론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여의도 정치권 이렇게 냄새를 맡고 있는 정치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취합을 해보면 박광온과 박홍근의 경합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그 냄새 잘 맡는 분이 또 배 소장님 아닙니까?
네네. <laughs> 네네. 계속 맡고 있는데 이낙연 전 대표의 계예, 전 대표 라인인 박광온 의원, 그리고 이재명 상임 고문 쪽인 박홍근 의원의 대리전이다.
여보세요.
대리전 양상이다.
네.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냄새 잘 맡으신다 그랬는데 누가 돼요?
킁킁. 네, 박 의원이 되겠죠.
근데
박 의원이 되겠죠. <laughs>
콩클라베예요. 꽁클라베예요.
그건 뭐 알아서 하시고요. 지방마다 조금 달라요.
뭐 요즘에는 뭐 이렇게 물어봐도 예, 아주 성실하게 답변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자, 그러면 이번에도 이제 대리전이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계파 대리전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이 박광온 의원이 대선 경선 당시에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를 지원했고요. 또 반면 박홍근 의원은 이재명 상임고문을 도운 바 있어서 이 원내대표 선거가 계파 대리전 양상으로 흐를 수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박광온 의원도 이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상임고문을 반드시 지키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고, 이 얘기는 박홍근 의원도 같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후보 간의 노선 차이도 그렇게 크지도 않은 상황이고, 또 이제 일부 이제 지지자들이 이제 박광온 의원을 포함해서 이제 국회의원들에게 이제 문자로 이제 비판하는 내용의 글들을 보냈다고 하는데, 이재명 상임고문이 자제를 요청을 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 보니까 김영춘 전 장관이 정계 은퇴 선언을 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재보궐선거에서 4월 재보궐선거에서 부산시장에 도전했었던 전 해양수산부 장관 김영춘 전 의원인데 오는 부산시장 선거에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고 정계 은퇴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만큼 정치 피로감이 컸다고 하는데 저는 좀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쪽에 냄새를 맡아보니까 김영춘 전 의원의 피로감이 상당했다 그러더라고요.
어떻게요?
또 이번 대선 결과로 부산시장 선거가 또 더욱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은퇴 선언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
김영춘 전 장관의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다. 이번 대선을 거치면서 느낀 우선적인 소감이다. 이제 민주주의, 통일, 기득권 타파 등 그대 담단의 시대가 아니라 생활 정치의 시대가 되었다.
네. 김영춘 전 장관이 이제 고대 총학생회장 했었잖아요.
네, 영문과 출신이죠.
예. 그 같은 시기에 또 연대 총학생회장은 누구였는지 아세요?
어디요?
연세대학교.
아, 그때요?
예.
송영길?
역시 뭐 <laughs> 대학 동문이라 잘 알고 계시군요.
네, 네.
이분들보다 후배예요, 선배예요?
제가 후배죠. 어떻게 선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예. 아니 물어봤어요.
네, 네.
그냥. 예. 화까지 내시고 그래요.
아니요, 하나 아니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한 줄 평하겠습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 논란을 두고 여야 간의 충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발목 잡기다, 대선 불복이다. 민주당은요, 불통이다, K트럼프다. 임기 시작 전부터 여야 협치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오늘 여야의 한마디씩 해주기 바랍니다. 자, 먼저 똥커멜부터 해주세요.
3, 2, 1.
와이라노 소협통 어디 갔노? 소통, 협치, 통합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길기만 하고 내용이 없었다는데요.
네.
다음 정상 기자 주세요.
3, 2, 1.
이게 뭐가 중요하죠?
<laughs>
너무 짧대요.
네, 너무 짧은가요?
아니 잠깐만요.
짧은 거 좋아하시길래. 네.
잠깐만요.
왜요? 시간.
김경래 PD 한번 시켜봐요.
자, 쇼미더뉴스 지금까지 배종찬 소장, 정상근 기자였습니다.
3, 2, 1
두 분 감사합니다. 쇼미더
뉴스!
뉴스!